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솜니아 코인이요. 최근 신규 상장해주고 77%라는 아주 약한 상장빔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항상 상장 직후 여러분들이 뭐 네이버, 구글, 커뮤니티 같은 내용들을 보시는데 그런 내용으로는 절대 돈을 벌 수 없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뭘 봐야 되냐? 상장 직후 재단에서 발표한 lockup 일정에 집중해 주셔야 되는데, 자, 제가 상장 직후 바로 솜니아 네트워크에 다시 한번 next lockup 일정 발표해준 내용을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 lockup 일정이 왜 중요하냐? 자, 최근에 레드스톤이라는 코인이 9월 달에 비슷한 시즌에 상장을 했는데 다시 한번 next lockup 일자가 언제였어요? 2025년 10월 2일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냐, 레드스톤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레드스톤은 다시 한번 지속적으로 낙폭세가 떨구다가 40%대 급등이 나왔어요. 40%대 발빠르게 빠졌지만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상승이 나왔다라는 소리요. 그러면 지금부터 보다 솜니아도 똑같이 다시 한번 lockup 일정까지 주가를 올렸다가 떨어뜨릴 거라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드린 솜니아 네트워크 lockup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은 빠르게 매도 처리해 주셔야 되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4,000달러, 원화로 500만원 상당의 금액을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만 해주셔도 10만원이라는 금액 바로 입금 처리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번 연휴 기간 동안 저희 최대 500만원까지 모든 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하셔서 연휴 기간 쉬면서 lockup 일정을 통해 강력한 수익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솜니아 코인 지금 언제요? 10월 1일 날 상장했던 코인이에요. 근데 상장빔은 약했고 이후에 가로횡보를 하다 지금 다시 한번 16%대 상승이 나오는데, 이번 상승이 결국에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이 항상 네이버나 이런 SNS 같은 걸 보시지만 그런 자료로는 절대 돈을 벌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럼 실제 우리가 보셔야 될 게 바로 재단의 발표예요. 자, 솜니아 코인은 상장 직후 재단에서 이렇게 lockup 일정을 발표해줬어요. 자, 말씀드린 대로 시장에 18% 정도의 물량이 풀려 있고 지금 82%의 물량이 lockup이 걸려 있어요. 그 뜻은 뭐다? 지금 다시 한번 시장에서 lockup을 통해서 이 82%의 물량이 앞으로 풀릴 거예요. 그러면 이 18% 물량보다 앞선 물량이 빠져나오니까 주가의 변동폭을 크게 만들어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바로 솜니아 홀더들이 현재 시장에 풀려있는 18% 있죠. 그 18%를 단 10명이 97%를 차지하고 있어요. 이 뜻은 뭐다? 상장 직후부터 재단에서 작전을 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lockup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 재단과 투자자의 물량을 묶어둔 걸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을 확인하는 것은 우리한테 중요해요.
결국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재단과 투자자들이 본인들 투자금 회수하는데 저가에 판다? 아니다라는 거죠. 고가까지 올려놓고 lockup 일정에 대주주의 물량이 팔고 나면 떨어뜨린다. 이게 공식이에요. 여러분들이 공식대로만 따라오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한테 이렇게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수가 있어요. 저희가 소통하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이런 타점 받아서 크로노스 200원 이하에 매수해 주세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다? 제가 전달드리는 시간과 금액을 맞춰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확인할 게 바로 우리가 매도할 날짜를 바로 확인하셔야 돼요. 왜? lockup 일정은 무조건 사전에 공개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와 동시에 아, 나는 이 금액 이날 매도해야겠구나라는 걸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178%라는 수익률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설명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돈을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돈을 보내주셔야 제가 이렇게 종목과 같이 lockup 일정을 전달드릴 수가 있습니다. 투자지원금과 그리고 저희 정보방 링크 그리고 lockup 일정을 받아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160원 라인 여러분들이 쓰시는 거래소에 매수하세요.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바로 보다 매수하기 직전에 여러분들은 저희 정보방에서 이렇게 lockup 일정을 먼저 체크해서 아, 내가 보유기간이 며칠이 되겠구나라는 거를 파악한 다음에 그날은 무조건 매도해야 돼요. 놓치시면 아까 레드스톤도 그러고 이 피스네트워크도 그러고 주가가 떨어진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lockup 일정 어디서 보셨죠? 바로 솜니아 네트워크와 똑같은 정보예요. 같은 정보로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번에만큼이야말로 솜니아 lockup 일정대로 따라오시면 정확하게 목표가까지 매도 처리 못하면 또다시 손실로 바뀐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lockup 일정을 직접 보여드려요. 제가 문자로도 보여드릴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이 아, 그거 거짓말 아니에요 라고 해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해외 사이트들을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저한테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lockup 일정을 checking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고민하고 의심하고 아직도 문자를 안 보냈다? 저는 말씀드릴게요. 그냥 은행 가서 예적금 하세요. 세력들은 절대 개인을 달고 상승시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똘똘 뭉쳐서 제가 말씀드린 제가 들어가야 되는 시간과 금액이 일치를 해야 우리가 세력의 수급과 절대 티가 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벌써 4,000분이 계시는 저희 정보방이지만 저는 인원을 더욱더 늘리고 있다. 그래야 저희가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기간이 길어집니다. 자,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정확한 매도 타점에 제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9월 한 달 동안에 18개 이상의 종목이 업비트에서 상장해주고 10월에도 벌써 3개 종목이 상장을 했어요. 이 종목들의 순서대로 lockup 일정대로 따라오시면 40%, 30%, 100%의 수익률을 잡아가실 수 있어요. 이번 연휴 기간 여러분들 놀면서 돈 버시면 얼마나 좋아요. 제가 매수하는데 매수하고 매도하는 날짜 파악해서 그날에만 신경 써주시면 된다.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은 혼자 뭐 네이버, 뭐 구글, 무슨 특정 커뮤니티 이런 거에서 나오는 정보들은 진짜 여러분들은 의심해야만 할 정보지만 이거는 제가 사기를 칠 수가 없어요. 재단에서 계속해서 이 정보와 지금 보시면 어때요? 솜니아 네트워크의 자료와 지금 이렇게 레드스톤의 자료가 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날에 맞춰서 우리는 매수해서 매도 처리만 하면 강력한 수익 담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빠르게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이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강력한 수익으로 이번 연휴 기간 확실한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2025년 3개월밖에 남지 않은 만큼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빠르게 따라 들어와서 강력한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